네, 안녕하세요. 케빈케빈입니다. 제가 이제 바로 사사사 큐브 solving 영상을 찍고 바로 이제 찍는 영상인데요. 이 사, 싸이클론보이즈 사사사 큐브 리뷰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리뷰. 네. 이 싸이클론보이즈 사사사는요, 일단 돌릴 때 느낌이 매우 차륵차륵거리고 가벼, 약간 가벼운 느낌이 납니다. 중간 여기를 돌릴 때는 아주 빠릅니다. 오히려 이것보다 이게 빠릅니다. 그 다음에 음, 회전감은 그 제가 좀 싫어하는 이렇게 천천히 돌릴 때 껌 같은 느낌은 안 나고 돌릴 때 그 차르륵 차르륵 소리가 나가지고 전 개인적으로 이 소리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잔츠 잠시만요. 잔 잠시만요. 예전에 이 잔츠를 신광사 윤활유인가? 신광사 윤활유를 발랐을 때 이렇게 천천히 돌릴 때 좀 질퍽질퍽 껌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한동안 이 잔츠를 안 썼는데 알고 보니까 큐브 문제가 아니라 윤활유를 너무 많이 뿌렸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계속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이제 저 손에 아주 잘 맞게 됐습니다. 어쨌든 일단 이 큐브는 껌 같은 느낌이 안 나고 가볍고 차르륵 차르륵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에 일, 음, 코컷하고 역코컷은 코컷이 한 여기가 어, 이십이 점 오 도, 이십이 점 오 도, 이 선 이십이 점 오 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됩니다. 예, 한 몇 도냐? 한 삼십삼 도라고 보죠. 삼십삼 도 됩니다. 일반 사사와 달리 어, 싸이클론보이즈 사사사는 아주 코컷이 잘 됩니다. 사십오 도는 사십오 도. 어? 됩니다. 사십오 도 됩니다. 이제 사십오 도 넘어가면 물이, 어? 사십칠 도가 어? 아까 된 것 같은데. 어쨌든 약 사십오 도 정도 되고요. 역코컷은 마찬가지로 이십이 점 오 도. 역코컷은 안 됩니다. 여기 이거 이렇게 할 때 여기 구멍 코너 조각에 걸려가지고 안 되고요. 이제 역코컷은 거의 안 된다고 보면 됩니다. 아예 안 됩니다. 코컷은 잘 되는 대신 역코컷이 안 됩니다. 코컷은 대신 그냥 됩니다. 이 사이클론 보이즈는 킹앤큐브에서 약 만 이천 원 정도 하고요. 음, 큐브엔지에서는 얼마 했더라? 어쨌든 좀 비쌉니다. 킹앤보다는 비싸고요. 음, 거의 그 사사사 큐브 중에서 코컷인 사이클론 보이즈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다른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른 영, 다른 사사사 큐브 영상을 본 결과 저, 저가 느낀 걸로서는 사이클론 보이즈가 제일 좋습니다. 이상 사사사 큐브 사이클론 보이즈 리뷰였습니다.